한국 경제를 읽어내는 가장 정확한 길잡이, 대통령들이 펼친 경제정책으로 미래를 읽는다. 대한민국은 2차 대전 이후 세계에서 가장 압축적인 경제 발전을 달성했다. 그 역동적인 과정은 지난 80년에 이르는 역대 대통령들의 국가 발전 전략과 경제 정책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들의 리더십과 경제 정책을 연속적인 흐름 속에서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다. 결국 과거를 모르기 때문에 갈수록 세대 간 단절과 대립이 심화되는 양상이 나타났다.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 과정이 왜곡되고 긍정의 역사가 부정의 역사로 둔갑되는 현상마저 나타났다. 이런 동기에서 역대 대통령들의 경제 정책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해 보기로 했다. 1948년 건국 이후 대한민국에는 12명의 대통령이 등장했고 이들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지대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크고 작은 족적을 남겼다. 그런 대한민국의 발전 과정에서 대통령들의 경제 철학과 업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그 결과 한국 경제 발전 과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역대 대통령들의 경제 정책과 그 업적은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대통령 경제사는 그 과정을 담았다. 좌우 또는 당파 같은 이념적인 요인은 최대한 배제했다. 오로지 국가 발전을 위한 실용과 중용의 관점에서 공과를 따져봤다. 대통령 경제사에서는 폐허 속에서 시작한 이승만부터 한강의 기적을 거쳐 선진국에 들어선 지금까지 12명에 이르는 역대 대통령들의 정책 철학이 엿보인다. 역대 대통령들의 공과 가운데 과를 냉철하게 직시하면서도 공에 주목했다. 그동안 정치 논리에서 바라본 대한민국 경제 발전사는 과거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적지 않았다. 그 결과 대통령과 주변 참모들은 과거의 경험을 살리지 못하고 과거와 단절하려는 경향을 보였다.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경제 정책이 바뀌고 기업들이 새로운 정치 세력의 눈치를 보는 일이 되풀이되곤 했다. 그러나 전임 대통령이 폈던 정책들은 퇴임 후에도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인기가 없던 정책이 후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몰아붙였던 정책이 두고두고 부작용을 일으키는 정책도 있다. 안타까운 것은 우려한 대로 성장률 추락이 심각해졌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1970년대 연평균 10%에 이어 1980년대 9%대를 기록했지만 1990년대 6%대, 2010년대에는 3%대로 뚝 떨어졌다. 이제는 1%대를 향해 내려가고 있다. 앞만 보고 달려온 고도성장은 막을 내렸다. 우리 경제는 기로에 서 있다. 지금까지 이룬 성취를 토대로 안정적인 사회를 만들어낼지, 선진국 문턱에서 다시 밀려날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21세기 한국 경제를 이끌고 나갈 미래의 대통령은 전임 대통령들의 경제정책을 치밀하게 분석해 시행착오를 줄이고 최적의 성장 전략과 복지 정책의 조화를 이뤄야 한다. 성장 속도는 둔화하고 있지만 복지 수요는 커지고 있다. 성장 위주의 경제 발전과 무한 경쟁 체제의 글로벌 경제 확산에 따른 부작용으로 양극화의 골도 깊어졌다. 복지화 요구는 피할 수 없는 추세다. 그 방법론을 둘러싼 논쟁은 갈수록 가열되고 있다. 사실상 그 방법을 국민이 선택하는 대통령 선거의 중요성은 더 커졌다. 대통령의 정책 선택이 짧게는 5년, 길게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의 핵심 과업은 두 가지, 안보와 민생이다. 대통령 경제사가 역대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 주식과 금융시장, 지역 균형 발전, 국가 채무와 성장률, 자유무역 정책을 심도 있게 다루게 되었다. 결국 국민이 마음 편하게 두 발 뻗고 잘 살게 하는 것이다. 대통령들은 굴곡을 거치면서도 대체로 옳은 방향으로 나아갔다. 이 오랜 여정에서 잘못과 실정도 거듭됐다. 부정선거와 군사독재, 외환위기가 있었고 산업 구조 개편의 골든타임을 허비하기도 했다. 정치 불안으로 정변이 거듭됐고 탄핵이 실현되기도 했다. 모든 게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경제는 뻗어나가 선진국 문턱을 넘어섰다. 역대 대통령들이 앞장서고 국민이 땀 흘린 덕분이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다. 저출산 고령화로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드는 가운데 극심한 청년 취업난은 기업의 일자리 창출 능력 상실을 의미한다. 자동차, 스마트폰에 이어 반도체가 중국에 쫓기고 4차 산업혁명에서는 열등생으로 전락한 처지다. 어느새 2%대 저성장 터널에 갇히게 됐을 만큼 성장 동력이 꺼져가고 있다는 신호들이다. 한때 제왕적이라던 대통령의 권한은 활짝 핀 민주화로 예전 같지 않다. 5년 단임의 직선제 도입 이후 대통령의 영향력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이는 경제 정책에도 영향을 미친다. 대통령이 5년마다 바뀌면서 미래를 내다본 백년대계는 어려워지고 포퓰리즘 정책이 넘친다. 대선 공약들도 표로 연결되는 장밋빛 이슈가 많아진다. 이처럼 사회적 욕구는 분출하지만 효율적인 경제 정책을 선택하기 어렵고 통합의 리더십도 발휘하기 어려워졌다. 대통령 경제사는 그런 논의를 위한 하나의 사료이자 논의의 재료로 마련됐다. 대한민국 경제 발전 과정은 우리가 걸어온 발자취다. 지금은 4차 산업의 도래에 맞춰 경제체제를 혁신해야 한다. 이를 위해 과감한 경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 그래야 저출산 고령화에 대처하고 힘 빠진 성장 동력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다. 미래는 과거에 뿌리를 두고 있다. 영국의 역사학자 에드워드 카이. 역사는 사실의 기초에 기록자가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비로소 후세에 가치 있는 교훈을 전달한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이는 더 나아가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를 통해 계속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풀이할 수 있다. 미래의 일은 이미 과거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이다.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 과정이 그렇다. 21세기 한국의 경제적 성취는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앞세대가 씨앗을 뿌리고 뒤를 이은 세대가 가꾸고 그 다음 세대가 키워서 비로소 오늘의 번영을 누리게 된 것이다.